인천공항 공사 사태는 정규직 전환 과정에서의 청와대의 불법 개입과 고용노동부의 직무유기, 인천국제공항공사의 위법 행위 및 절차 위반, 채용 비리 의혹 등으로 인해 당사자인 인국공 노동자들을 넘어 전 국민이 분노를 일으킨 사건입니다. 올해 삼월 팔일 중앙노동위원회는 직고용 과정에서 탈락한 인국공 방재직 노동자 사십칠 명에 대해 부당해고에 해당한다고 판결을 하였습니다. 인국공 정규직 전환이 졸속으로 추진되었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임기 말에 다시 무리하게 정규직 전환을 추진한다면 현재 인국공 자회사의 정규직으로 근무 중인 보안 검색 요원들의 대규모 집단 부당해고가 또다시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비정규직의 처우를 개선하기 위한 정규직 전환 정책이 역설적으로 노동자들을 거리로 내몰고 있는 것입니다. 사회적 논란이 뜨거운 인국공 사태 해결을 위해서 무리한 직고용 추진을 중단하고 인천공항의 정규직 전환 추진 방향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후보자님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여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답변을 주십시오.
네, 인천공항의 경우에 노사전 협의체의 결정에 대한 해석 이런 부분을 둘러싸고 갈등이 있어가지고 제대로 지금 이제 문제가 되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음, 지금 부당 해고 인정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정부가 노사 간의 대화를 주선한다든지 해서 채용 탈락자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어, 구제받을 수 있도록 어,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규직 전환 정책과 관련돼서는 나름대로 상당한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십만 명 정도가 지금 정규직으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음, 어, 저희들이 아직 전환이 안 된 기관들에 대해서는 좀 더 조속히 예, 원만하게 다 할 수 있도록 어, 지도하겠습니다.
예, 철저하게 좀 챙겨주시기를 바라고요.
네.
예, 최근 엘에이치 사태와 같이 공공기관의 비위행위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뜨겁습니다. 아, 인국공도 정규직 전환 과정 중에 채용비리 의혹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십구 년 어, 감사원 감사 결과를 보면은 인구, 어, 인국공 정규직 전환 대상자 중 삼천육백사 명이 불공정 채용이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중 아, 인국공 및 협력사의 임직원과 친인척 관계에 있는 자가 구십삼 명이나 되었습니다. 예, 공정사회를 약속했던 문재인 정부가 정규직 전환 정책을 졸속으로 처리하면서 청년들에게 배신감만 안겨주는 꼴이 된 겁니다.
또 올해 일월에는 보안경비원 이십여 명이 브로커에게 일 인당 오백만 원에서 일천만 원까지 쥐어주며 용역업체가 인국공 자회사로 전환되기 전에 부정 취업했다는 사실이 적발되어서 현재 경찰이 수사 중에 있습니다. 브로커가 개입한 인국공 자회사 정규직 전환 심사 결과를 보면 천 칠백삼십삼 명 중에서 단 이 명만이 탈락하였는데 브로커와 결탁한 이십여 명은 심사 과정에서 걸러내지 못했다는 겁니다. 정규직 전환 채용 절차가 요식행위로 전락됐음을 의미하는 것이죠. 정규직 전환 정책으로 인해 취업난에 허덕이는 청년들에게 큰 좌절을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채용비리 의혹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더욱 엄격하고 공정한 채용 절차 도입이 시급하다고 생각하는데 후보자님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좀 말씀을 좀 견해를 말씀해 주세요.
네, 정규직 전환 과정에서 공정성을 당연히 확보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정부가 지속적으로 그 가이드라인을 보완해 오고 있고 또 채용 비리 여부를 조사를 하고 있고, 어, 뭐 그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부분, 어쨌든 정규직 전환 과정에서 발생하는 채용 비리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엄격해야 된다라는 말씀 전적으로 동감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어, 예방하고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조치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철저히 좀 챙겨주시기를 장관이 되시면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